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6일 남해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남해군은 지난 23일 군청 부군수실에서 남해군 기본소득위원회를 열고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의 사용처 지정안을 최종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번 위원회는 부군수를 위원장으로 관련 분야 전문가와 각 분야 대표 등 위원 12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지난 회의에서 보류됐던 사용처 지정안을 중심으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논의 과정에서는 농어촌 지역의 생활 여건과 지역 경제 구조가 종합적으로 고려됐습니다. 이날 회의의 최대 쟁점은 면 지역 하나로마트 사용 허용 여부였습니다. 위원회는 10만 원 상한, 5만 원 상한, 전면 허용, 허용 불가 등 4가지 안을 놓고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그 결과 농림축산식품부 지침에 따라 면 지역 하나로마트에 대해 지방자치단체와의 지역사회 환원 협약 MOU 체결을 전제로 기본소득 사용 상한액 7만 원을 설정하는 조건부 허용안 이른바 절충안이 수정 가결됐습니다. 이번 결정은 대형 유통시설로의 소비 쏠림을 방지해 골목상권과 영세소상공인을 보호하는 동시에 생활 인프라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면 지역 주민들의 생필품 구매 불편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로써 지난달 제1차 위원회에서 의결된 사용지역 지정안과 이번 사용처 지정안이 모두 확정되며 농어촌 기본소득 운영의 기틀이 완성됐습니다. 남해군은 농림축산식품부 지침에 따라 거주지 중심 사용 원칙을 적용해 사용지역을 두 개 권역 체계로 나눠 운영합니다. 먼저 한 권역인 남해읍 거주자는 읍 지역은 물론 면 전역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두 권역인 면 지역 거주자는 읍을 제외한 9개 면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병원과 약국, 학원, 안경점, 영화관 등 중심지 집중 업종은 거주지와 관계없이 남해군 전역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해군은 지역 내 유망 소상공인과 스타트업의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2026년 남해군 라이콘펀드 연계 소상공인 스타트업 성장 가능성 검토 참여기업 모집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남해군과 라이콘펀드 운용사가 협력해 지역기업의 사업성과 성장 가능성을 전문적으로 검토하고 향후 투자 연계 가능성을 함께 논의하는 사전 단계 프로그램입니다. 모집 대상은 남해군의 사업장을 두고 있거나 남해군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소상공인과 스타트업으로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 모두 신청 가능하며 업종 제한은 없습니다. 특히 이번 사업은 매출 규모보다는 향후 성장 가능성과 사업 아이디어를 중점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특징으로 초기 단계 기업이나 성장 정체를 겪는 소상공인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1월 26일부터 2월 6일까지이며 신청은 우편, 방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제출 서류는 기업 소개서 이른바 IR 자료 일부와 사업자 등록증 일부, 법인의 경우 등기부등본 일부입니다.
IR 자료 준비가 어려운 경우에는 간단한 회사 소개 자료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접수된 기업은 서류 검토와 인터뷰를 거쳐 라이콤펀드 운용사의 최종 검토를 통해 투자 또는 후속 연계 방안을 논의하게 됩니다. 투자 규모는 최소 5천만 원에서 최대 2억 원 내외로 예정돼 있으며 지분 투자 또는 조건부 투자 방식으로 기업 상황에 맞게 협의 후 결정됩니다. 다만 이번 모집은 투자를 확정하는 절차가 아닌 사전 검토 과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남해군청 경제과 지역경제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남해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